안녕하세요, 별이입니다. 오랜만에 실시간 켰어요. 과연 1등은 누구일지? 네, 짱구님 반가워요. 1등 축하 축하해요. 넬름이 안녕. 오늘 컨셉은 두 가지 이렇게 소개할게요. 아, 고마워요. 안녕하세요, 핑크피그님. 저희 밥 뭐 할까요? 선반 죄송합니다. 그래, 이제 우리 다시 친하게 지내자. 아이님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애기가 이쁘긴 하죠. <laughs> 헐, 감사해요, 홍보로님. 진짜 감사해요. 아, 여러분들 저 잠시 뭐 좀 가지고 올게요. 그동안 제 언니가 만들 거예요. 언니, 여기. 안녕하세요. 저 별이 언니인데 몰카 해봐요. 소리랑 화면 안 보인다고. 예. 아, 고마워요. 아, 다들 감사드려요. 어제 동생이 제 과자 몰래 먹어서 복수 좀 해야겠어요. <laughs> 헤헤, 이 정도 벌은 받아야죠. 여러분, 저 왔어요. 키키키, 언니가 나한테 말해줘서 역몰카 중이다. <laughs> 여러분, 사실 언니랑 저랑 참 역몰카예요. <laughs> 다들 반응이 너무 귀여우셔. <laughs> 다들 귀여우셔. <laughs> 여러분, 저 이제 실시간 끌게요. 덕분에 즐거운 실시간이었어요.